우리말은 세계 어느 나라 말보다 존댓말과 반말의 구분이 두드러집니다. 윗사람에게 사용하는 존댓말과 아랫사람을 향한 반말이 확연하게 구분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중 구조의 언어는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누가 보아도 어른인 분을 향해서 그분을 존중하고 높여드리기 위해서 존댓말을 쓰는 것은 더없이 아름다운 예의입니다. 그러나 유치원에서 서로 재미있게 뛰어놀던 아이들이 일단 초등학교에만 들어가면 상급생과는 일체의 대화를 단절하고 살아갑니다. 상급생과 대화를 하려면 존댓말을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이 구분은 더 엄격해집니다. 중학교에서 행여 상급생에게 반말을 썼다가는 무슨 봉변을 당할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상급생도 하급생에게 경어를 써주는 것은 아닙니다. 불과 12개월 이내의 차이밖에 없는 상급생은 마치 어른처럼 하급생에게 반말을 하고 하급생은 상급생에게 꼬박꼬박 존댓말을 써야 합니다. 이처럼 1년 미만의 시차로 인해서 상급생과 하급생 사이에 존댓말과 반말이 엄격하게 구분되고 있는 현실이다 보면 그들 사이에 마음을 털어놓고 주고받는 대화가 가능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무려 12년에 걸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는 동안 고작 자기와 같은 학년의 친구들만 깊이 사귀고 말아버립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유달리 상급생이나 하급생과의 융합 없이 같은 또래의 집단 의식이 강한 것은 이와 같은 우리의 언어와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대학을 거쳐 사회생활까지 연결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TV에서 연예인 박수홍 씨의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식당이나 길을 걷다가 자신은 기억조차 못하는 사람이 다가와서 반갑게 손을 내밀며 인사를 청할 때 박수홍 씨는 자신도 무지무지하게 반갑다는 듯이 상대방의 손을 잡고 아이고 이게, 아이고 얼마만인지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만 연발한답니다. 그리고 뒷말은 계속 얼버무린답니다. 상대가 존댓말을 써야 하는 손 윗사람인지 반말을 써도 좋은 아랫사람인지 구분될 때까지 그렇게 한답니다.
이것은 비단 박수홍 씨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한국인들이 이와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인들은 처음 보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경우에 자신과 상대의 높낮이부터 먼저 따집니다. 나보다 나이가 많은가? 지위가 높은가? 그럴 경우에는 존댓말로 상대를 대하지만 반대의 경우가 확인되면 그 순간부터 말을 편하게 합니다. 이런 이중 구조의 언어 속에서는 모든 인간관계가 수직적 관계를 이룰 수밖에 없고 따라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흉금을 털어놓는 참된 대화가 어렵게 됩니다. 미국 백악관에서 근무하는 비서관들은 자신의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의 상관인 대통령과 반말도 존댓말도 없는 언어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나라 청와대의 비서관들은 대통령에게 깍듯이 존댓말을 사용하고 대통령의 수하 사람인 비서관들에게 편하게 말을 합니다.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대통령과 비서관 사이에 과연 백악관처럼 격없는 대화나 토론이 가능할 수 있겠는가? 외형적으로는 토론과 대화의 모양새를 갖출지언정 실제로는 대통령의 지시로 끝나기가 쉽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체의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부모 자식 간의 대화가 원활하지 않은 것 또한 그 이유를 바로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사용하는 언어가 존댓말과 반말로 확연하게 구분되는 구조 속에서는 부모는 자신도 모르게 자식들에게 무엇이든 명령하게 됩니다. 자식을 자신과 대등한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수직적 인간관계 속에서 자신의 명령의 대상자로만 간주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부턴가 부모와 자식 간에는 지극히 이례적인 인사말을 제외하고는 진정한 대화다운 대화는 실종되어 버리고 맙니다. 우리 사회가 여러 면에 걸쳐 수직적 인간관계를 이루고 있는 것은 그 요인이 수없이 많겠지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가 이중구조의 언어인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된다는 것, 크리스찬으로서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 자신도 모르게 그동안 익숙해져 온 수직적 인간관계를 극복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비록 직위와 직책, 연령상 차이가 있을지라도 역할의 무겁고 가벼움을 떠나서 상대를 자신과 대등한 인격체로 존중하는 것으로부터 참된 사랑과 대화는 가능해지게 됩니다. 교회의 역사와 주님을 쫓는 사람들의 행적을 밝혀주는 사도행전은 그 막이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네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누가가 본문에서 사도행전의 수신자로 직접 거명한 데오빌로에 관해서입니다. 데오빌로는 사도행전의 수신자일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의 수신자이기도 했습니다. 누가복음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 되고 일꾼된 자들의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라. 사도행전에서와 마찬가지로 누가는 누가복음의 벽두에서부터 누가복음의 수신자가 데오빌로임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 앞서 기록된 누가복음의 데오빌로에 대한 호칭과 사도행전의 호칭이 동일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데오빌로를 각하라고 부른 데 반해 사도행전은 각하라는 호칭을 생략한 채 그냥 데오빌로라고만 불렀습니다. 2000년 전 로마 제국은 철저한 계급사회, 이를테면 수직적 사회였습니다. 그 사회에서 각하로 불릴 수 있는 사람은 총독 이상의 고위 관리뿐이었습니다. 우리말 각하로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 크라티스토스는 본래 가장 고귀한 자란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서는 데오빌로를 제외하면 베스도 총독과 벨리스 총독에게만 사용되었습니다. 이 호칭은 그만큼 높은 자를 위한 호칭이었습니다. 누가가 누가복음에서 데오빌로를 각하라고 불렀다고 하는 것은 식민지 백성 유대인이었던 누가에게 데오빌로는 그만큼 지체 높은 사람이었음을 의미합니다. 바꾸어 말하면 데오빌로 각하와 누가 사이에는 결코 대등해질 수 없는 수직적 관계가 깊이 자리 잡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 똑같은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할 때는 똑같은 데오빌로에게 각하라는 호칭을 쓰지 않고 마치 다정스런 친구를 부르듯이 그냥 데오빌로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누가가 기록해 보낸 누가복음에 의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데오빌로와 식민지 백성이었던 유대인 누가 사이에 존재하고 있던 수직적 관계가 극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수직적 관계는 어떤 경우에도 아랫사람에 의해서는 극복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랫사람이 일방적으로 수직적 관계를 허물려고 하면 그것은 하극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수직적 인간관계는 오직 윗사람에 의해서만 극복됩니다. 데오빌로를 각하라고 불렀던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그냥 데오빌로라고 불렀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데오빌로가 자신과 누가를 대등한 반열에 올려놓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누가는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도 계속 데오빌로를 각하라고 불러야만 했을 것입니다. 데오빌로가 각하라는 자신의 호칭을 사양했다고 해서 그가 로마 제국 총독 이상의 고위 관리직을 떠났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변함없이 로마 제국 고위 관리였지만 주님을 믿고서부터 주님 안에서 그의 인간 관계와 직책의 의미가 새로워졌던 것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복음서에서 데오빌로 각하라고 불렸던 그가 교회의 역사를 밝혀주는 사도행전에서는 그냥 데오빌로라고 불렸습니다. 이것은 복음은 지체 높은 사람에게도 전해져야 하지만 교회는 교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수직적 인간관계를 극복하고 주님 안에서 모두 대등한 지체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데오빌로라고 하는 이 이름은 하나님을 뜻하는 헬라어 테오스와 사랑 혹은 친구를 의미하는 필로스의 합성어입니다. 우리말로 직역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혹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또는 하나님의 친구가 됩니다. 자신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수직적 관계를 극복하고 상대를 자신과 똑같은 인격체로 대등하게 존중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자요. 그가 하나님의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음을 데오빌로라는 이름 자체가 우리에게 역설해주고 있습니다. 수직적 인간관계를 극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이룰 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수직적 관계를 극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를 이룰 수 있는 길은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고린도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고 명했습니다. 사도 베드로 역시 자신의 편지에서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피차 문안하라고 똑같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철저한 계급사회였던 2000년 전 당시 상류사회의 인사법은 서로 입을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만의 인사법이었을 뿐 자신보다 신분이 낮은 자와는 서로 입을 맞추어 인사하지 않았습니다. 수준이 비천한 자들은 지체 높은 자의 손등이나 발등에 자신의 입술을 가져다 대는 것으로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와 로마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세상의 인사법이 그대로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지체 높은 사람들끼리 서로 입을 맞추어 인사를 하면서도 자기네들끼리만 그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자기보다 신분이 낮은 사람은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바울과 베드로는 그 잘못을 질책하면서 수준이 형편없이 미달되는 사람도 격식을 갖추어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인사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교회 안에서 수직적 인간관계를 극복할 것을 명령했던 것이었습니다. 교회의 시작은 수직적 인간관계를 극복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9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미쁘심, 즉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9절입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케 해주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들은 자기 자식에게 너보다 나은 친구를 사귀라고 권합니다. 만약 자기 자식이 자기 자식에 비해서 형편없이 수준 미달인 친구를 사귀려고 하면 부모는 가차없이 자식을 나무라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처럼 형편없는 인간과 교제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혹 수준 미달인 친구를 거두어 주라고 자기 자식에게 권하는 부모가 이 세상에 있다 할지라도 부모의 그런 요청에 순순히 따를 자식이 과연 몇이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하시어 우리 같은 죄인들을 친구로 받아주시고 우리와 교제하셨습니다.
수준 미달의 친구에게 긍휼을 베풀기를 권하는 부모라 할지라도 자기 자식이 그 수준 미달의 친구를 일평생 동업자로 삼는다면 아마 모든 부모는 만사를 제쳐놓고 저런 친구와 동업하면 안 된다고 자식을 만류하고 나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정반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케 하셨다고 할 때 사도 바울은 교제라는 용어를 헬라어 코이노니아로 기술했는데 바로 그 단어는 동역자를 뜻하는 코이노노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같은 더러운 죄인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로 교제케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일평생토록 예수님의 동역자로 살아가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하시어 우리 같은 미물을 당신의 동역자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도 이 세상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수직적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수평적 관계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결코 하나님과 대등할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자녀로, 당신과 대등한 인격체로 존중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이 세상에서 꿋꿋하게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이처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과 대등하게 대해주시고 당신의 동역자로 삼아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수직적 관계를 하나님께서 먼저 허물어 주셨음을 우리가 진정으로 믿는다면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우리의 보답은 두말할 것도 없이 우리가 만나는 사람의 수직적 인간관계를 극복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서두에 말씀드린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리 자신의 의식 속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수직적 인간관계가 교회 안에서까지 그대로 답습되고 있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은 교회의 모든 직분이 곧 계급이라는 그릇된 인식의 만연입니다. 거의 모든 크리스찬들이 교회의 직분은 봉사를 위한 직분이라고 입으로 말은 하면서도 실제로는 일반 교인보다 서리집사가 더 높고 서리집사보다 안수집사가 더 높고 안수집사보다 장로와 목사가 더 높다는 식의 계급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교회 안에서 교인 간의 관계는 수평적 관계가 아니라 수직적 관계로 경직되고 있습니다.
500년 전 카톨릭의 hierarchy, 카톨릭의 철저한 계급주의에 맞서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대등한 제사장임을 주장하고 태동된 개신교가 유독 한국에서만 그릇된 계급의식에 덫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16세기 제네바에서 꽃을 피웠던 칼뱅의 종교개혁을 유럽 대륙 내에 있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교회를 새롭게 개혁하는 성경적 이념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곳 크리스찬들은 자신들의 교회를 스스로 개혁교회라 불렀고 교회가 지속적으로 개혁을 지향하는 한 그곳에서는 교회의 직분이 계급으로 오인될 여지가 적었습니다. 그러나 제네바에서 칼뱅을 도와서 종교개혁에 동참했던 스코틀랜드의 존 낙스는 칼뱅의 종교개혁을 사람의 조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코틀랜드로 돌아가서 사람의 조직인 장로교회를 세웠고 그 장로교회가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장로교회가 교회를 사람의 조직으로 인식했다는 것은 처음부터 교회의 직분이 계급으로 오인될 가능성이 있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 장로교회는 미국에서 침례교나 감리교에 비해서 전혀 각광을 받지 못했습니다. 교인들에 의해서 선출된 특정인이 일평생토록 중요 직분자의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은 자유분방한 미국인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미국 장로교회에서는 장로 피선거권이 19세에서부터 90세까지 주어지고 있습니다. 10대의 장로가 있을 수 있는가 하면 90대의 장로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전 교인에 의해서 선출된 장로는 3년간 봉사할 수 있습니다. 3년이 끝난 뒤에 다시 3년을 봉사하기 위해서는 전 교인의 투표 과정을 다시 거쳐야 합니다. 6년을 계속해서 봉사한 사람은 반드시 1년을 휴무해야 합니다. 그 1년 후에 재차 장로로 봉사하길 원하는 사람은 또다시 전 교인의 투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 당사자들은 6년 이상의 봉사를 원치 않습니다. 심지어는 많은 사람들이 3년 봉사로 끝내기도 합니다. 미국 장로교회에서는 일단 장로로 선출되면 교인을 심방하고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교인들의 상담에 응해야 하는 등 사회인으로서 장로직을 수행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미국 장로교회는 교회 직분이 계급이 아니라 10대에서부터 90대에 이르기까지 대표하는 봉사직일 뿐임을 분명하게 제도적으로 못 박아두고 있습니다. 유럽의 개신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120년 전에 미국에서 태평양을 건너 한국에 도입된 장로제도는 한국의 가부장적인 제도와 한국 특수의 수직적인 인간관계와 접목되면서 철저한 계급제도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목사를 포함해서 장로를 계급으로 인식하면서 장로에 이르기 위한 과정으로 간주된 서리집사와 안수집사도 모두 계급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세계 그 어디에서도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권사직 역시 결과적으로 여자를 위한 계급이 되어버렸습니다. 세계 개신교 교회 중에서 유독 한국 개신교만이 이미 용도 폐기된 100년 전의 옷을 그대로 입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 개신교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를 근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은 교회 직분이 수직화되고 계급화된 낡은 옷을 여전히 입고 있는 데서부터 비롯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 낡은 옷을 입고서는 수직적 인간관계를 극복하지 않고서는 교회 안에서 참된 사랑과 봉사가 불가능할 수밖에 없고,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아무리 사람이 많이 모여도 진정한 의미에서 교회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한국 교회 개혁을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이어야 하는지 우리는 명백하게 알게 됩니다. 이미 시효가 지나버린 낡은 옷을 벗어버리고 수직적 인간관계와 교회의 모든 직분을 계급화시켜온 그 모든 허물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옷을 입는 것입니다. 한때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였던 실세 국회의원이 아파트 분양 원가 공개와 관련해서 대통령과 의견이 맞서자 대통령을 향해서 계급장을 떼고 이야기하자고 공개 발언을 해서 구설수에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집권 야당의 원내대표로서는 부적절한 발언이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세상의 계급장이든 그릇된 교회의 계급장이든 어떤 형태의 계급장이든 계급장을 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데오빌로 각하가 각하라는 계급장을 떼고 누가를 자신과 동등한 인격체로 존중해 줌으로써 누가와 더불어 사도행전의 막을 올렸듯이 로마 교회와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자신의 계급장과 상관없이 형편없이 수준 미달인 교인들과도 거룩하게 입을 맞추고 서로 인사함으로 진정한 교회가 되었듯이 참된 교회의 출발은 그 교회를 이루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형태의 계급장이든 계급장을 떼고 수직적 인간관계를 뛰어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어떤 형태의 계급장이든 교회 안에서 우리의 계급장을 내려놓읍시다. 주님 안에서 우리 함께 수직적 인간관계를 극복해 나가십시다. 주님 안에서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답게 정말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십시다. 이미 그 본래의 의미를 상실한 채 교회의 계급의 의미로 전락해버린 기존 직분의 호칭 대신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서로 어떻게 부르는 것이 교회의 본질에 가장 합당한 성경적 호칭이 될 수 있는지 우리 함께 고민해 보십시다. 교회의 직분이 어떤 경우에도 계급화되거나 수직화되지 않을 수 있는 옷, 한국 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이 시대에 필요한 옷을 우리 함께 연구해 가십시다. 우리가 먼저 그 옷을 입고 이 시대의 사도행전을 기록해 가십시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이 시대의 데오빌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데오빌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케 하시고 동역케 하신 하나님의 친구 데오빌로가 될 것입니다.